많은 유학생들이 콜롬비아 대학교랑 함께 포트폴리오에 속해 있는 유펜 대학교예요. 저번 시간에 언급한 노스웨스턴, 그리고 오늘 시간에 언급한 코넬하고 유펜 같은 경우 이 세 학교가 많은 이제 한국 학생들이 항상 지원하는 학교 중에 하나이고요. 특히 우리나라 이제 외국인 학교하고 우리나라 이제 특목고, 이제 외고 이런 학교에서 많이 지원합니다. 얼리에서 한 학교에서 보통 막 열 명까지 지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학교들이고요. 그래서 이 학교를 보면 유펜 같은 경우에는 얼리 이것도 똑같은 십 년 자료예요. 삼십육 퍼센트. 거기 비해서 레귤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삼분의 일. 에스에이티하고 평균 얼리하고 레귤러 보면 큰 차이는 안 나요. 좀 더 덜 두드러지게, 하지만 어느 정도 패턴은 잡혀져 있고요. 얼리를 조금 더 낮은 스펙으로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보여주는 게 이 데이터 부분입니다. 제가 이제 이 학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, 그러면 얼리하고 정시하고 괴리가 큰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걱정하고 두려워해야 되나요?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얼리하고 정시에서 뽑는 기준이 명백하게 다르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얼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학생들이 자라왔던 그런 context environment, 그 환경에 대한 부분 좀 더 신경을 쓰고 최대한 학생 입장에서 한 발짝 물러나가지고 그 학생이 어떤 환경에서 학문적인 성과를 했나 그걸 본다면, 정시 같은 경우에는 원서를 읽어야 되는 그 볼륨이 굉장히 커요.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명문대학교 보통 하는 얘기가 우리는 항상 최소한 두 명의 입학 담당자가 당신의 원서를 굉장히 신중하게 읽습니다. 그리고 그걸 두 번 정도 읽는 거예요. 보통 십오 분이나 삼십 분 동안 학생들에서 원서를 깊게 읽는다 얘기를 하지만 현실은 이 분이나 삼 분 만에 모든 원서가 다 파악이 돼요. 그게 정시의 regular decision에 대한 어프로치예요.